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건설 관련 좋은 판결을 가져왔습니다. 시공사가 공사를 다 모두 완료하면은 하자 보증 증권을 끊어줍니다. 중요한 것은 이 하자 보증이 되는 하자는 시공사가 책임을 부담하는 하자와는 약간 다릅니다. 즉, 하자 보증 증권에 의하여 청구할 수 있는 하자의 범위는 사용검사 이후 발생한 하자이어야 하고, 중요한 것은 보증기간 내에 발생한 하자라고 하더라도 보수기간 내에, 하자 보수기간 내에 발생한 하자여야 비로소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하자 보수 책임기간은 1년부터 10년 이렇게 있고, 보증 대상이 되는 하자는 미시공, 변경시공 그 자체가 아니라 공사상의 잘못으로 인하여 건축물 또는 시설물 등의 기능상, 미관상 등의 또는 안정상 지장을 초래할 수 있는 균열, 처짐 등이 발생한 것이라고 보여야 할 것이고, 비록 미시공이나 변경시공으로 인하여 건축물 자체의 위와 같은 균열 등에 발생한 위험성이 내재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자체만으로 보증 대상이 되는 하자가 사용검사 이전에 발생한 것이라고 볼 것은 아니라고 할 것이며, 중요한 것은 여기 결론입니다. 그와 같은 균열 등이 실제로 나타나서 기능상, 미관상 또는 안정상 지장을 초래하는 하자가 사용검사 후에 비로소 발생하여 보증 대상이 되고, 아울러 보증 대상이 되는 하자는 공주법 관리령, 공동주택관리규칙, 공동주택관리령, 공주법 훨씬 이전입니다. 하자 보수 의무기간을 도과하기 전에 발생한 것이어야 되지, 약정한 보증기간 내에 발생하였다 할지라도 보증 대상이 되지 않는다. 보수 의무기간을 도과하기 전에 발생하여야 한다. 정리합니다. 하자 보증회사, 보증증권을 끊어준 보증회사에 청구할 수 있는 하자 범위는 사용검사 이후 발생한 하자이어야 하고, 하자 보수 기간 내에 발생한 하자이어야 보증회사에 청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